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강성욱 소장님이 선정해 주신 그 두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자, 바로 또 만나볼 텐데요. 어, 이번엔 서울로 갑니다. 서울에서 강북을 견인하는 곳이죠. 마포구, 어, 그중에서도 망원동인데요. 다세대 주택입니다. 자, 그러면 개요부터 좀 알려주실까요?
네네. 뭐 마용성 유명한 <laughs> 요즘에 이제 부동산이 많이 오르고 있는 지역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마포구 망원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 되겠는데요. 어, 위치는 육 호선 망원역에서 도보 약 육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합정역까지 이 호선도 뭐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역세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면적은 전용 면적 삼십삼 점 칠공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어, 층수는 총 오 층 중에 이 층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준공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이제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준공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 매매가는 이억 구천팔백만 원 예상이 되겠습니다.
네, 건물 특징도 바로 봐주시죠.
네, 어, 건물 같은 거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다음 달 일월 달에 준공 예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건물 자체는 거의 다 완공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총 오 층 중에 이제 이 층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방 두 개, 욕실, 그다음 거실이 있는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투룸 구조로, 어, 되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전반적으로 이제 화이트 톤에 굉장히 잘 갖춰진 형태가 되겠고요. 내부에는 이제 그 뭐 냉장고라든가 또 드럼 세탁기라든가 뭐 에어컨이라든가 그다음 이런 형태들이 전반적으로 빌트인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살기에 편리하고 그런 공간 구조도 잘 짜여진 곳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전반적으로 이제 그 드럼 세탁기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시기도 괜찮고 역세권이라 전반적으로 투자나 또는 현실적으로 직접 입주하셔도 굉장히 살기에 괜찮은 편리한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준공 연도가 내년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일월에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같은 계절 안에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고요. 깔끔한 화이트톤의 풀옵션 기대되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어, 정확한 입지 여건 자세히 좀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입지 여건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네. 아무튼 입지여건 하면 이제 뭐 역세권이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큰 형태의 입지여건을 보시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강남을 중심으로 해서 또 마용성에서 이제 마포가 그 또 중심 지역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서부권에 있습니다. 있는데 이제 그 육 호선 망원역으로 도보 한 육 분 정도 어, 거리에 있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호선 합정역도 이제 도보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아주 어, 굉장히 이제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남쪽에 이제 한강이 있기 때문에 또 강변북로도 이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교통으로도 사통팔달 잘 이루어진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입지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또 이제 대학교도 상당히 이제 많습니다. 바로 이제 뭐 신촌 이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거기 보면 이제 연세대학교 또는 뭐 이제 그 이화여대, 뭐 홍익대, 서강대 등 대학교 수요도 많이 이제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이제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주변을 조금 더 살펴보시게 되면 결국 이제 이 주거지역을 채울 수 있는 수요, 어떤 업무 단지를 조금 보셔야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제 서부권의 중심은 아무래도 상암 디엠씨가 볼 수 있겠습니다. 상암 디엠씨가 바로 왼쪽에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업무단지, 업무지구가 옆에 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굉장히 이제 업, 업체들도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바로 이제 우측에 보면 신촌 또 상업 업무지역이 어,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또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이 이제 아현 북아현 뉴타운이 어, 또 인근 오른쪽에 있어서 여기에도 이제 굉장히 도심 재생을 통해서 이 지역 자체가 지금 거의 많이 바뀌고 있는 지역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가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은 굉장히 이제 비싸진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또 인근, 바로 인근을 좀 보시면 이제 저희 큰 틀에서 보셨고요. 조금 좁혀 보시게 되면 바로 물건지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망리단길이 있습니다. 요즘에 특화거리 자체가 굉장히 이제 또 하나의 또 큰 이슈가 되겠는데요. 망리단길이 바로 옆에 있게 되겠고요. 그다음 망원시장도 바로 남쪽에 바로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 인프라도 또 잘 갖추어진 지역이고요. 어, 기본적으로는 바로 아까 말씀드린 상암 디엠씨의 또 생활 인프라 자체가 확실히 갖춰져 있기 때문에 또 차로 이용하시게 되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 인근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당연히 이 역세권을 또 강조를 드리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역세권입니다. 자, 그리고 출퇴근하시기에도 좋을 거예요. 뭐 합정이라든지 상암동 아니면 또 공덕 쪽 가시면은 뭐 업무지 일자리가 많은데 그쪽으로 출퇴근하시기가 정말 가까운 위치죠. 여기에다가 뭐 방금 전에 또 설명을 해주셨지만 사람들을 좀 많이 찾고 있는 망리단길이라든지 주변에 망원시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도 여러분 생활하는 데 충분히 편리한 환경들이 조성돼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지여건 이렇고요. 여기에 또 개발 호재들 마포구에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개발 호재는 어떻죠?
네, 인근의 개발 호재 사실은 이제 다양하게 또 많이 배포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 우리가 이제 개발 호재의 핵심을 이제 보시게 되면 그 이공삼공 서울 생활권 계획이 굉장히 중요한 서울시에서 만든 어, 도시 기본계획 실행계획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서부권에 해당됩니다. 서부권 중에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 신촌 일대 청년 창업 활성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청년 창업 허브를 육성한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여기다가 이제 일자리를 또 만들어주는 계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일자리가 하나 더 들어온다. 꼭 명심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촌 같은 경우에 도시 이제 재생사업의 또 핵심지로 되어 있습니다. 어, 신촌 이대 이제 거리 전체를 한 사십삼만 육천 제곱미터가 되겠는데요. 도시 재생사업 대상지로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인근 자체도 많이 바뀌면서 재생이 되게 되면 결국 신도시급으로 살기 좋아지는 도시가 되겠죠. 거기에 따라 수혜를 누릴 수 있는 개발 호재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현, 북아현 이제 그 재개발, 어, 이쪽도 굉장히 좀 명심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이 아현, 북아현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이제 아파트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만큼 이 인근 자체가 많이 바뀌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마포구가 이제 어쨌든 서울에서는 또 새로운 또 중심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도시 재생으로 인해서 이 지역 자체가 일자리와 함께 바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 지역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 이제 각 구역별로 어, 진행이 차곡차곡 잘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아시는 것처럼 마포구는 이제 그 마포를 이끌어가는 또 마레프라고 하죠. 또 마레프에 대한 아파트도 있어서 이걸 또 견인을 하면서 주변 자체가 많이 바뀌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내용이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이제 호재라 그러면 어쨌든 이제 저희가 이제 철도, 전철에 대한 호재 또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는 서부선 경전철 자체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서부선 경전철은 신촌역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니까 새로운 또 인근에 또 전철 하나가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전철은 여의도에 세 개 역이 만들어지는데 여의도를 거치기 때문에 여의도 업무지역이 있고 또 마찬가지로 신촌 업무지역이 있죠. 또 상암 디엠씨 업무지역이 있기 때문에 어, 배후 수, 수요, 배후 주거지로서도 그 기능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신설 어, 철도나 전철이 들어오게 되면 인근의 지가 상승이 이루어지는 요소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새로운 전철이 들어온다. 이것도 꼭 명심하셔야 될 큰 호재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강북을 지금 시세 상승을 견인해 또 마포구입니다. 마포구 지금 살펴드리는 망원동 쪽에 음, 입지 이렇고요. 호재들도 이렇게 많이 어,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다면 이 주택이 가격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분석들도 굉장히 또 궁금하실 건데요. 가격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격 분석 도와주실까요?
네네. 가격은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예상 매매가는 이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겠고요. 어, 예상 임대가가 이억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실투자 금액은 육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되겠습니다.